앞에 섰다 그러면 갑자기 이게 어떤 사람은 주머니 손 넣었다가 뺐다 막 이렇게 되는 이런 상황이 왜냐하면은 이제 그 경험이 부족하고 그래서 자신감이 결여되다 보니까 그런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.
아, 예, 맞아요. 예. 예.
자, 여기 에프엠들 한번 해보면, 자, 앞에 단상에 섰다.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뭘까요? 섰을 때
첫째 인사죠.
인사, 인사하기 전에 뭘부터 해야 돼? 이렇게 걸어 나왔어. 그죠? 소개를 받기 위해서 단상에 섰다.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첫째는 밝은 표정, 미소 짓는 표정으로 네. 전체 청중을 한번 쭉 훑어보는 여유를 가지는 게 그게 필요해요. 대부분의 사람들 오면은 급해. 또 머리 들고 까먹을까봐. 그래. 인사하면서 말하면서 말하시니까 어떤 사람은 또 뭐 쓰기도 전에 여기서부터 벌써 이러고 오는 사람이 있는데 그건 아니야. 저는 했을 때는 마음의 여유를 갖고 뭐 정말로 잘하는 사람은 한 삼십 초고 한 일 분을 그렇게 청중하고 눈빛으로 마사지를 해요. 눈빛 마사지 청중. 대단한 배짱 있는 그런 사람들이죠. 수만 명 청중 있는데 딱 가가지고 여유 있게. 그럼 처음에 딱 섰을 때 사람도 궁금해서라도 다 주시를 하게 된단 말이죠. 그죠? 그러면서 눈빛 마사지를 통해서 정말 훑어보고 밝은 미소를 가지고. 자, 거울은 먼저 웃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스피치하면서 연단에 섰을 때 기본 원칙 중에 하나예요. 그게 무슨 소리냐면은, 자, 거울을 뭐 내가 봤다. 누가 웃는, 누가 웃어야 돼요? 거울이 웃어요? 내가 웃어야 돼. 내가 바로 미소를 짓는 거예요. 자, 연단에 섰을 때 긴장하는 것은 연사뿐만 아니라 청중도 같이 긴장을 하게 돼요. 그죠? 저 양반이 무슨 얘기할까? 어떨까? 그죠? 그리고 또 청중 입장에서도 그 연사가 같이 긴장된 모습, 그리고 경직된 이런 모습을 보면 청중도 어때요? 마음이 불편해, 사실은. 청중 입장에서는 연사가 이야기를, 강의를 잘하고 재미있게 하고 즐겁게 이렇게 하기를 원하지, 저 자식 떨거나 어? 실수해라 이렇게 바라는 사람은 없단 말이죠. 근데 많은 경우 보면은 서서 연사가 너무 긴장을 하다 보니까 같이 있는 관객 입장에서도 청중 입장에서도 어떨 때는 답답하고, 그죠? 긴장도 오히려 더 긴장돼 이런 경우가 있게 돼요. 다시 정리를 해보면 연단에 섰다. 그 밝은 미소로 표정 짓고 이렇게 눈빛 마주칠 때 같이 끄덕여주고 하게 되면 같이 청중도 어때? 마음이 후련해지고, 아, 이런 마음을 갖게 된다 이거죠. 그래서 뭐다?
아유.
밝은 표정, 자신감 있는 표정으로 청중하고 눈빛 교환을 해라. 쪽쪽.